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이제 기도하던 중에 우리에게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설명하고자 모두를 살리는 도피성을 모티브로 시간여행 기차를 그려야 되겠다라고 처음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임마누엘 천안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미영 권사입니다. 저는 지금 회화 작가로 활동 중에 있고요. 부산에서 지금 여섯 번째 개인전인 플랫폼 육과 이분의 일 시간여행자 모두를 위한 여정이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장 재밌어 했던 그 과목이 미술이었고, 아빠한테 미술을 하고 싶다고 했을 때 그때 아빠는 지금은 아닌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강단 말씀에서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결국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그 말씀 받고 기도한 후에 아빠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 한번 해봐라 이제 아빠가 그러셨어요. 그림 시작하기 전에 그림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그 기도만 이제 계속하면서 육 개월을 지냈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뭘 보여주셨냐 하면은 그림을 어떻게 하면은 잘 그릴 수 있는지 알게 해주셨어요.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 일인데 엄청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정작 제 현장에서는 불신자 앞에서 주눅 들고 굉장히 눌리는 삶을 살았었어요. 어느 날은 학교가 너무 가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싫을 정도가 아니라 두려웠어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했냐면은 하나님이 저 진짜 하나님이 안 믿어지는가 봐요. 복음 편지에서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라고 질문인데 난 복음 있는데 왜 전 행복하지 않을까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강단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주신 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데 내 믿음이 도대체 어디 있었냐. 그리고 그때 대학부 말씀에서도 정시기도를 시작해라. 이제 현장에서 제가 아홉 시에 딱 도서관에 가서 누가 오든지 말든지 <laughs> 귀 막고 눈 감고 단과대별로 역사하는 흑암 세력을 꺾기 시작했거든요. 그 현장에서 나를 눌리게 만들고 복음을 못 누리게 만들어서 결국엔 전도를 하지 못하도록 나를 속이는 이제 흑암 세력을 계속 꺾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때 하나님이 영적인 흐름들을 다 바꾸시면서 저도 복음을 누리기 시작하고, 어느 날은 과 친구들이 다 있는 앞에서 제가 칠판에서 복음 메시지를 <laughs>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때 어떤 상태였냐면은 눈만 감아도 성령 충만해지는 <laughs> 상태였거든요. 그 하나님 소원이 너무 이제 마음에 사무치게 진짜 와닿고 이 세상에 왜 복음이 필요한지 실제 일어난 사건들을 모티브로 해서 이게 사실은 평범한 일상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은 그렇지 않은 사건 속 한 장면으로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이제 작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작가로 활동하기 시작했을 때 류 목사님께 연락을 드렸었어요. 스케줄이랑 이런 게 다 안 맞아서 못 오셨는데 노바디에 진짜 응답이 있다라는 그 이미지를 하나 보내주셨어요. 저는 그게 언약으로 딱 이제 붙잡혀졌는데 누구도 의지하지 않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오직 하나님이 주신 걸로만 설 수 있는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겠다. 그 언약을 완전 붙잡고 모두를 살리는 도피성을 모티브로 평범한 우리들도 탈 수 있고 영웅들도 타는 모두가 탈 수 있는 시간여행 기차를 그려야 되겠다라고 지혜를 주셨어요. 이 시간여행 기차를 통해 각자의 중요했던 순간으로 돌아가서 이제 깊은 사유의 시간을 통해서 잃어버렸던 길을 찾고 우리 모두를 살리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도피성을 모티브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여행자 이제 시리즈를 그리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전도자의 그 발자취와 그 기도와 하나님을 향한 그 모습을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후대들이 보면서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도록 기념비가 되는 작품을 남기고 싶었어요. 우선 시선은 이제 먼 바다를 바라보시는데 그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고 늘 기도하시는 손, 손에서 이제 많은 것들을 느끼실 수 있다고 이제 관람하신 이제 분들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 또한 그 기도하는 손에서 이제 모든 게 다 담겨 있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변질되지 않는 복음 운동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세우시고 나를 살아가게 하신다. 누가 봐도 절대 불가능인 제 삶 속에 절대 가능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저의 주인 되어주시고 이제 저와 같이 길이 보이지 않는 그 어둠 속을 걸어가는 렘넌트들에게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된다라는 증인으로, 아니, 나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홀로 영광 받으시는 증인으로 서게 하시기 위해서 저를 렘망대에 세워주신 것 같습니다. 렘넌트들이 지금 이게 내가 하고 있는 게 정말 하나님이 주신 게 맞나? 하나님이 보내신 현장이 맞나?
하나님이 보내신 교회가 맞나? 이렇게 질문이 될 때 내가 있는 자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고 그 자리에서 삼백 퍼센트 준비되어지는 그 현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는 저희가 교회와 현장과 후대를 살리는 렘넌트의 망대로
새뜰 성전, 금토일 시대, 묵상시대의 증인으로 인도받는 중직자가 되겠습니다. 렘망대 화이팅!
화이팅!